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김기훈 김애나 기자 등호사인 서울 강서구 등촌동 건물 철거 현장에서 지난달 이십팔 일 발생한 크레인 사고를 수사하는 이일 철거업체와 시공사 등을 압수수색했다. 서울 강서경찰서는 이일 오후 두 시께 당시 공사를 맡았던 철거업체와 시공사 시행사 등 세 곳의 강력팀 형사 열다섯 명을 보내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압수수색하고 철거 작업과 관련한 문서 등 자료를 확보했다. 경찰 관계자는 감리회사, 시공사, 시행사 간에 맺은 계약서와 철거 계획서 등을 확보했다며 이를 토대로 계약에 따른 책임 소재를 규명하는 데 주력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또 구청에 신고한 내용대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는 등 철거 과정에 과실이 있었는지도 집중적으로 살펴볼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앞서 경찰은 사고 발생 이후 강서구청에서 철거 작업과 관련한 자료를 임의 제출받아 분석해왔다. 경찰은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자료와 구청에서 받은 자료를 비교 분석해 철거 계획에 잘못은 없었는지, 작업이 계획대로 이루어졌는지 밝힐 방침이다. 지난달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께 서울 강서구 등촌동의 한 건물 철거 현장에서 대형 크레인이 넘어지며 팔 역할을 하는 붐대가 시내버스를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다. 이 사고로 승객 한 명이 숨지고 총 열다섯 명이 다쳤다. 경찰은 콘크리트 자태 폐기물 등이 쌓인 연약한 지반에 크레인을 설치한 채 굴착기를 들어 올리려다 크레인이 기울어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다. 경찰에 따르면 사고 크레인을 조종한 기사 강모 사십일 씨는 철거업체와 계약한 개인 업자가 고용한 것으로 확인됐다. 당시 현장에는 현장소장, 시공사 소장 등 안전관리 책임자 두 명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강 씨와 현장소장 김모 사십일 씨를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입건해 사고 원인과 과실 책임을 조사 중이다. 하이헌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예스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십육, 삼십일 송고.